어, 농약 안 하니까 편하고요. 그리고 비료 안 주니까 몸이 편한 면도 있어요. 예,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수확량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소비자하고 신뢰관계가 쌓여질 때, 어, 기쁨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예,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시느라고 수고하셨고요. 이, 이 작두콩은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잖아요. 어, 이 꽃들이, 예, 이제 여기에서 열매가 이렇게 돼요.
네, 아까 오다 봤습니다.
그러다 보면 바나나처럼 이렇게 잘 된 것들은 주렁주렁 이렇게 열리거든요. 예, 그래서 한번 작두콩 크게 열린 거 한번 볼까요?
대표님, 그러면 작두콩 채취하는 모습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어떻게, 어떤 걸 따는 거예요, 작두콩을?
네, 어, 작두콩. 작두콩은, 어, 이게 열매로도 이렇게 씨알, 그러니까 콩알로도 먹을 수 있는데, 저희가 생산하는 것은 이제 콩알이 아니라 이 작두콩 꼬투리를 이용해서 차를 만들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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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꼬투리를 따는데요. 꼬투리가 너무 어린 걸 따면 이제 볶았을 때 이렇게 뒤틀리고 모양이 이쁘게 안 나와요.
네.
그래서 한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굵기에 있을 때, 그리고 씨가 너무 연글지 않았을 때 이렇게 따거든요.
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거 좋네요.
아, 엄청 크네요, 작두콩이요.
예. 예, 이게 이제, 예, 네, 좋은 것은 이제 더 이거보다도 더 크거든요.
사람 성인 팔뚝만 하겠는데요? 네. 네.
근데 이제 보통 이렇고, 이제 어떤 것들은 뭐 진짜 이렇게 팔뚝만 해요.
네.
이쪽으로도 이렇게, 예, 이렇게 바나나처럼 한 줄기에 여러 개가 이렇게 달려요.
음, 이 안에도 크게 있다. 네.
작두콩은요, 너무나도 신기한 게 얘가 키가 한도 끝도 없이 자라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처음에는 일하는 것이, 어, 너무 많이 성장을 하면 우리가 따기에도 힘들잖아요. 근데 가만히 놔두면 뭐 전봇대 <laughs> 높이까지도 쭉 타고 얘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잭과 콩나무라는 동화 알죠? 콩, 예, 작두콩 나무를 타고 하늘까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어떤 이렇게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동화가 만들어진 거.
아, 아, 그게 작두콩 나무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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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콩나무에 나오는 콩이 작두콩이에요.
와,
어, 예.
아, 그래요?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도 임금님이, 어, 이제 귀한 신하들한테 이렇게 하사할 때 이렇게 이걸 줬다고 하더라고요.
아, 조선시대 때부터 작두콩이 유명했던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아무나 이렇게 먹을 수 있었던 그런 것들이 아니라 염증에도 좋고 한약 재료도 이렇게 한약 재료 막 그런 쪽으로 되게 사용되어진, 그러니까 어 이제 모양이 이렇게 작두 모양이라고 해서 이름이 작두콩이라고 지어졌어요.
아, 아, 음. 음. 이 작두콩은 지금 언제 파종을 해서 지금 생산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일찍 파종을 하면 파종한 대로 생산은 뭐 세 차례 굉장히 차례수가 더 많아지는데, 이제 초기에 너무 일찍 심으면 얘가 서리 피해랑 이런 게 있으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 오월 정도 이제 그 정도에 이렇게 심어요.
음.
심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여주도 생산하기 때문에 좀 여주와 겹치지 않게 하려고 조금 다른 농가에 비해서 조금은 늦게 심어요.
네. 콩을 생산 규모는 얼마나 정도 심고 계세요?
예. 예. 어, 저희가 한, 이제 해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작두콩을 좀 많이 심으려고 했었는데, 어, 작년에 작두콩이, 어, 이제 종자를 많이 이렇게 채취를 못 해가지고, 올해는 한 이천 주 정도 심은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작두콩 농사 하시는 경력은 몇 년 정도 하시고 계세요?
예, 예. 어, 지금 한, 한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농사 경력. 처음에는 이제 서리태콩만 이제 주로 했거든요.
음, 네.
서리태콩을 팔면, 아, 하면서, 어, 당에 좋은 여주를 이렇게 좀 원하시는 고객님들의 이제 니즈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주를 했어요. 여주를 했더니 또 여주를 찾으시는 분이 돼지 감자를 또 찾으시고 또 이렇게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희 뜻에 의한 것도 있지만 이렇게 소비자들이 이렇게 원하는 쪽으로 어떻게 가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어, 작두콩은 토양 관리라든지 따로 관리하는 걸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소비자들에게?
네, 네, 예, 예, 작두콩은 얘는 좀 물을 싫어해요. 보통은 물을 다 좋아하는데 물을 싫어해서 이렇게 과습한 거를 싫어하거든요.
예.
그래서 물 빠짐이 좀 좋고 경사진 땅, 살짝 너무 경사져도 안 좋지만 살짝 경사진 땅에 좀 이렇게 잘 되는 거거든요. 이제 토양과 그리고 미생물과 음, 뭐 어떤 영양 뭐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 제가 제일 이렇게 중심에 두는 것은 토양 관리거든요. 그래서 토양이, 어, 미생물이 활발하게 자랄 수 있는 토양, 그런 토양을 만드는 것을 이제 크게 주안점을 두는데, 저희는 이제 올해도, 어, 주문을 해놨거든요. 호밀. 호밀을, 어, 작두콩이라든지 농사를 짓고 나서 이렇게, 어, 직파를 해요. 그러면은 호밀이, 어, 호밀은 이렇게 땅속 깊이 뿌리가 한 일 미터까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땅속 경반층을 이렇게 얘가 없애주는, 그래서 땅을 부드럽게 만드는 작용도 하고, 또 미생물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좀 잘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 호미를 이렇게 수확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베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심으면은 그렇게 특별하게 다른 것 안 해도 이렇게 농사가 이렇게 웬- 웬만큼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설명을 해주고 계셨는데, 이 그러면 이 많은 천평 가까운 데서 작두콩을 생산하셔가지고 유통 채널은 어느 방향 쪽으로 하고 있어요?
네, 네네. 음, 음, 음. 어, 이제 유통 채널은요, 이거를 이렇게 그냥 건조해서 원물로도 팔기도 하고, 또 볶아서 가공품으로 팔기도 하는데, 어, 온오프라인으로 다 이렇게 활용하고 있어요. 오프라인에서는 농협이라든지 아니면 뭐 지평선몰 거기다 납품하고 이렇게 가공품을 납품하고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는 뭐 스마트 스토어나 여러 가지 뭐 블로그나 쿠팡이나 어, 이런 거를 이렇게 어, 활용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작두콩을 재배할 때 대표님이 오 년, 육 년 동안 하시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작두콩이 어떻다, 재배할 만하다, 아니면 어떻게 조심하면 좋은 매출도 이어질 수 있고 괜찮은 작물이다, 이렇게 홍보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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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작두콩이라든지 이렇게 농사는 이렇게 자기가 어, 에스엔에스 활동이나 그런 거에서 판매처가 이렇게 확실하게 해놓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되고 하는 것들은 아니라서 이제 그런 부분을 자기가 확실하게 어, 할 자신 있고 어, 해 나간다면은 어, 작두콩이 이게 건강 기능식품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제 염증을 제거하는 성분이 있다 보니까 요즘에 비염 있는 아이들도 많고 또 어르신분들도 많잖아요. 예, 그래서 많이 찾는 제품이기도 해요. 예.
바른 먹거리를 생산하시고 계시는데 땅도 살리고 기후 환경에도 좋고 소비자들도 먹고 건강할 수 있는 비료, 농약 같은 거 안 치시고 그런 농업을 하실 때 애로사항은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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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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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애로사항이 많죠. 수확량이 <laughs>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비싸게 또 받지도 못해요. 어, 그냥 내가 이렇게 재배하고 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초심을 잃지 않고 어, 그리고 또 욕심을 버리면서 이렇게 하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어, 농약 안 하니까 편하고요. 그리고 비료 안 주니까 몸이 편한 면도 있어요. 예, 이렇게. 그리고 또 이제 수확량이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소비자하고 신뢰관계가 쌓여질, 크게 벌지는 못해도 이렇게 소소하게 이렇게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그리고 농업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인터넷 네이버 창에다가 야곱의 꿈농장 작두콩 이렇게 치면은 검색이 될 거예요. 이렇게 구매하시면 됩니다.